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인가요? 네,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다, 아니다 라는 사실에 대해서 어, 종종 화두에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화두에 오르는 것 자체가 속이 상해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자, 오늘은요, 어, 곽흥렬 수필가님의 수필쓰기의 모든 것이라는 책을 인용해서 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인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저 화면에 커피도 한 잔 딱 올려놨고요. 네, 연필과 노트도 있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저와 함께, 예, 생각을 나눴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곽흥렬 수필가님은 수필쓰기의 모든 것이라는 책에서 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 아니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단정을 짓고 있으십니다. 네, 뭐 수필가님의 어떤 평소에 그 어떤 훌륭한 가르침과 또 그 어떤 정확한 확신에 찬 그것이 글로도 확 와닿는 그런 생각을 제가 받았고요. 이 글에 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다라는 인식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어, 물론 제가, 어, 이 수필쓰기의 모든 것이라는 책을 선택해서 오늘의 주제를 함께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동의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어, 문장을 딱 보면 선생님이 마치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확 받았어요. 단순하게 이 한 문장만으로도 인식이 잘못되어도 그냥 잘못된 게 아니에요. 한참 잘못되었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저는 같은 생각을 말하기에 앞서서 왜 이런, 어, 논의가 나왔을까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마음이 아픈 심정입니다. 월월, 저희 좀 진정합시다. 네, 뭐 이게 서로 다툰다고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이런 경우가 생겼을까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생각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녹차를 한 잔 딱 마시고 싶어서 화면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녹차잎을 우리가 녹차라고 하진 않아요. 그죠? 녹차잎이 녹차로 제가 마시게 되기까지의 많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잎을, 어, 우리가 생산하기 위한 그 또 사계절을 거쳐야 되고요. 또 잎이 완성되었다 하더라도 그걸 차로 가져오기 위해서 다시 데구고 다시 익히고 건조시키고 하는 수많은 과정 끝에 잎이 되죠.
근데 잎이 또 되었다고 해도 차가 되는 게 아니죠. 그걸 적당한 온도에 우려서 저희가 가장 좋은 맛을 내는 상태에서 온도와 어떤 그런 부분에 어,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한 잔의 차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저는 수필도 똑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쩌면 이 수필은 아무나 쓰는 글인가에 대한 화두가 나온 것은 이렇게 이미 녹차 맛을 충분히 알고 계신 훌륭한 선생님들과 그 다음에 단순히 아직 녹차 잎도 되지 않은 씨앗에 불과한 많은 사람들이 수필가라는 이름으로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아, 여러 가지 얘기들이 발생되었겠구나라는 것도 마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찌되었건 간에 음, 저희 마음속에서 이런 문제가 대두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호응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곁에서 보는 다른 문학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반론이 많아서 생긴 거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도 있겠고요. 또 반대로는 가장 쉽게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일을 하기에 수월했기 때문에 그 질적인 면을 생각하지 않은 측면에서 양적인 부분만 양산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나라는 것까지도 생각하게 됩니다. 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글을, 좋은 글을, 진정한 이 녹차 한 잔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뭔가 삶을 살아가고 또 지향하는 방향에서 여러 가지 업무를 하는 와중에 어, 많은 부분들이 물론 필요하고 또 그 자격을 갖추어서 활동해야 되는 요소 요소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거에 너무 꽂히기보다는 뭔가 작품을 향해 달려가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조금 다른 거칠애들은 떨어져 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곽흥렬 수필가님은요, 이 책에서 이런 멋진 말을 하고 계십니다. 무형식의 형식? 그거 최상의 형식 아닌가? 어, 저는 완전 동감입니다. 네. 무형식의 형식이야말로 가지고 있는 모든 형식 중에서 최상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작성하는 본인, 그 작가의 어떤 의도를 극도로 어, 높이 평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대신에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바로 수필을 쓰는 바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경우는요, 가끔 수필은 아무나 쓰는 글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항상 제 마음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 수필을 쓰는 나 자신을 되돌아봐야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로 다시 스스로에게 되묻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거는 수필가이든 다른 문학이건 어쩌면, 어, 진정 아무나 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쓴다면 한 번쯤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하지 않는가를 얘기하고 싶어 한다라는 거, 그 부분인 거죠. 또한 좋은 수필로 사람들의 인식을 바로잡는 부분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감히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독자로서 그리고, 어, 조금씩 글을 쓰고자 하는 입장에서 서점을 갔을 때 정말이지, 어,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는 수필집의 한 권이 완성이 되었는가에 대한 의문을 갖게 하는 것을 종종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이런 얘기가 떠오르는 거죠. 아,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일까? 라는 의문을 정말 잠깐 삼 초 정도 하게 됩니다. 곽흥렬 수필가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참신한 발상, 철학적 사유, 탁월한 상상력, 탄탄한 연결고리로 이어가야 좋은 수필이 될 수 있다라는 걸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좋은 수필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체험을 어떻게 의미화하고 또 완성도 높은 문학작품으로 형상화하느냐에 달려 있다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어, 여러분들도 공감하시죠? 어, 그리고요, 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 아니다 라고 단정하신 제목에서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사랑은 아무나 합니까? 네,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있지만 진정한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어, 저는 이 부분에 와서 그 날카롭고 분명하신 어떤 선생님의 어떤 위트 있게 우리를 달래면서 설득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대로 <laughs> 전해져 왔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저희를, 어, 달래고 있죠. 수필도 마찬가지랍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어, 높으신 어떤 훌륭하신 수필가님들 입장에서 이런 반론이 나왔다면 현재 수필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 수필을 쓰고 계신 많은 분들이 자신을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시간은 아닐까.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논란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많은 좋은 수필들이, 어, 많은 좋은 수필들을 작성하기 위한, 어, 좀 더 노력을 기울이는 시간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다. 그러나 진정 수필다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 그렇게 쉬운 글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인가요? 에 대한 물음에 대한 답은 수필 쓰기의 모든 것을 작성하신 곽흥렬 수필가님의 말씀을 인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글이다. 그러나 진정 수필다운 수필은 아무나 쓸 수 있는 쉬운 글이 결코 아니다. 라고 마무리를 짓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동감하는 바가 크실 겁니다. 어떤 형태로건 의문이 제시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이 그 부분에 관심과 흥미와 호기심이 깊어졌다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수의 사람들의 관심을 어떻게 좋은 길로 닦아서 인도해서 나아갈까에 대한 걸 그 누구가 아닌 우리 자신 스스로가 해야 하는 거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 마찬가지입니다. 저, 어, 수필, 어, 좋은 거 쓰고 싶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 네, 한번 해보죠 뭐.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Makes you wonder.